부당해고 처리하라!
여러분들의 월급이 저희들 등록금에서 나간다는 사실을 잊지 말아주세요.
그게 그렇게 잘못된 겁니까? 아니, 또 너예요?
네, 또 접니다. 쓰잘데기 없는 시험으로 업무 적정 범위를 넘었고 지금 이러한 모든 것들이 다 직장 내 괴롭힘에 해당합니다.
엘베가 있으면 뭐돼? 쓰지도 못하는 거. 아우.
네, 조심해. 시대융합, 시대융합, 시대.
아이고, 언니, 왜 그래? 어디가 안 좋아?
왜 이러지? 아, 이제 괜찮아, 이제 괜찮아.
너무 열심히 하는 거 아니야?
박 여사 언니 잘리는 거 보니까 불안해서 못 살겠어. 지난번에 빵점 맞아가지고 <laughs> 경고 먹었잖아. 아, 근데 이제 머리가 굳어가지고 좀 전에 본 것도 금방 까먹는다. 아, 잠깐만. 우리 학교 총장님 이름은 아니, 뭐였는데, 아우, 나 금방 봤거든?
명성만. 명석하다, 명성만. 그렇게 외우면 쉬워. 나도 너무 안 외워져갖고 그렇게 외웠더니 외워지더라고.
그러네. 아우, 그렇게 외우면 되겠네. <laughs> 야, 역시 우리 은자가 명석하구만.
그럼 <laughs> 언니 이거 내가 도와줄게.
아니, 괜찮아, 괜찮아. 아니, 괜찮아, 괜찮아.
아유, 됐어. 아이고.
<laughs> 명석하다, 명석만. 학생회관 건립년도 1984년.
언니!
언니 왔어요.
언니 이제 와.
명숙이 언니 오늘도 안 왔어?
네, 그러게 오늘도 안 나오셨네. 걱정되게.
오늘이 3일째인가?
살제요.
끝나고 가봐야겠네. 언니. 언니.
언니. 언니. 영숙이 언니! 언니! 아, 이거 어떻게 했지? 언니. 아, 아저씨! 언니. 언니, 언니.
여보세요?
영숙이!
119요! 아, 여기 사람이 죽은 것 같아요.
영숙이 언니! 언니, 언니.
예, 좀 빨리 좀 와주세요.
망할 놈들. 이러고 있지도 말고 우리도 파업인가 무엇인가 그거 해버리자고요.
아, 그 파업이라는 게 하고 싶다고 그냥 할 수 있는 건 아니고 일단 노조를 만드셔야 되고요. 그리고 학교 측이랑 단체 교섭이라는 것도 여러 번 하고 그게 다 안 될 경우 그때 할 수 있는 거라서.
노조가 그 뭐 만들어 버리지 뭐. 어?
예?
우리라고 못할 게 뭐 있어. 저것도 하는 거 보니까 우리가 여기서 그만두면은 이전보다 더 무시할 게 뻔해. 그럴 바에는 시작한 김에 아주 그냥 끝장을 보자고.
그래, 우리도 만들어버려 그냥.
그래, 만들어버려.
우리도 합시다.
해보자고 가지고.
자, 그럼 한국대학교 청소노동자조합 창립 행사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초대 노조 위원장이신 오장근 위원장님 인사 말씀 듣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오장근입니다. 아, 제가 뭐 이렇게 감투 쓰고 이런 거 별로 안 좋아하는데 중책을 맡게 돼서 어깨가 무겁네요. 맨날 보는 사이에 뭐 긴 말하고 싶진 않고. 승리합시다! 저희 한국대학교 청소노동조합의 요구사항 크게 세 가지입니다. 부당시험 철폐, 부당해고당한 박명숙 여사의 복직, 고 김영숙 청소노동자의 산재 적용.
자, 학교 측 입장 쭉 일괄해서 말씀드릴게요. 잘 들어보세요. 자, 1. 시험은 직원들의 교양과 직무 역량 강화 차원에서 실시한 것으로 전혀 문제 삼을 여지가 없다.
2. 김영숙 노동자의 죽음은 업무와 전혀 상관이 없는 심장마비로 판명이 난 사항인데 들어보세요.
시험에 관한 스트레스로
아무런 의학적 증거도 없이 문제를 삼는 것이 심히 유감을 표한다. 3. 이런 비상식적이고 불법적인 단체 행동이 계속 이어진다면 학교 측에서는 재계약 관련해서 심각하게 고려하지 않을 수가 없다.
지금 협박하시는 거예요?
자, 이상이 저희 학교 측의 분명한 입장이니까.
네, 그럼 1차 교섭은 결렬된 것으로 파악하겠습니다.
네, 뭐 편하게 생각하세요. 자, 일어서.
아니, 이렇게 성의 없게 구시면 어떡합니까? 찬성이 60명, 반대가 8명, 그리고 무효가 2명. 그 찬성이 85%가 나왔어요. 그래서 우리가 파업이 가결되었음을 선언합니다. 네. 자, 다시 한번 외쳐봅시다. 부당해고 처리하라! 처리하라! 해고 노동자 복직시켜라! 복직시켜라! 비인권적 교양시험 철폐하라!
자, 다들 바쁘실 텐데 이렇게 뵙자고 한 건 다름이 아니라 우리 학생분들이 드릴 말씀이 있다고 해서 자리를 이렇게 마련해 봤습니다. 모쪼록 양쪽 서로 오해가 있으면 풀고 건설적이고 도움이 되는 시간 됐으면 좋겠습니다. 편하게.
아니, 무슨 얘기를.
불법 파업으로 인해 학생들이 입는 피해가 너무 큽니다. 파업을 중단해 주시길 정중 요청합니다.
우리가 도대체 언제까지 이 난리를 참아줘야 되는지 모르겠습니다.
파업을 중단하지 않으시면 지금 본관 앞을 무단점거한 미화원분들과 그분들을 선동한 세 분을 경찰에 신고하고 피해 입은 학생들을 대표해 수업권 침해에 따른 업무방해 혐의로 고소하고 손해배상 소송도 진행할 예정입니다.
이분들은 지금 학교 측의 부당한...
잠시만요. 저희는 불법 파업으로 인한 피해를 입은 피해자들이에요. 가해자의 사정까지 알아야 할 필요는 없습니다.
학생! 가해자라니. 아니, 똑똑한 학생들이 가해자란 뜻을 모르진 않을 거고, 가해자는 우리가 아니라 학교지.
학생들도 졸업하고 나면 학생이 아니라 노동자야. 이분들의 오늘이 당신들의 미래가 될 거라고, 어?
저희는 법대생인데요. 저 형은 로스쿨 다니시고요.
아, 로스쿨 아시죠? 그 법학 전문 대학원. 어? 로스쿨.
여러분들의 월급이 저희들 등록금에서 나간다는 사실을 잊지 말아주세요.
예, 그래요. 파업 때문에 여러분들이 다소 피해를 입고 있다는 건 사실입니다. 그런데요, 학생들의 학습권이 존중받아야 될 권리라면 파업 또한 노동자들의 정당한 권리입니다. 학교 측에서 청소 노동자분들의 권리를 존중해준다면 이 파업 또한 중단될 겁니다. 목숨줄을 쥐고 부당한 짓을 하는 사람은 고소해야지 왜 파업으로밖에 저항할 수 없는 무력한 사람들을 고소한다는 겁니까? 여러분들이 그게 법을 공부하는 이유는 아니지 않습니까?
자꾸 이상한 프레임 씌우지 말아주세요. 저희는 그냥 팩트만 말씀드릴 뿐이고 거절하시면 바로 신고하고 고소 진행하겠습니다.
안녕 장아찌들, 견짱TV 시작할게요. 오늘은 우리나라 최고의 대학 한국대학교에서 미화원분들을 상대로 특별 교양시험을 본다고 해서 현장 라이브 방송을 하러 왔습니다. 정보에 의하면 이런 터무니없는 시험으로 공개적으로 굴욕을 주고 해고 빌미를 찾으려 한다고 합니다. 이건 실제 노동자분이 받은 학교 측의 문자입니다. 띄워주시죠. 이 문자, 우리 장아찌들은 이해가 되십니까? 될 리가 없지. 시험 문제지가 도착했는데 같이 한번 볼까요?
엄마, 시선 시험지 쪽으로. 응, 좀만 더 가까이. 됐어요.
문제 보이십니까? 역대 총장의 이름 3명이라니. 나도 우리 학교 총장님 이름 몰랐는데 이 학교 학생들조차도 이 문제를 풀 수 있을지 의문인데요. 말하는 순간 동문분의 댓글이 올라왔습니다. 98학번 건축과 동문분이 나는 낙제라고 해주셨네요.
세상이 바뀌었습니다. 시대가 바뀌었다고요. 예? 그 꼴랑 노조 하나 만들어가지고 노래 부르고 구호 외치고 뭐, 아니 뭐 주먹 주시면 뭐 어쩌시려고요? 예? 참나 정말. 아이 그러면 뭐 문제가 다 해결될 거라고 생각하셨어요? 어? 아이고 큰일 났어요 정말. 어? 큰일이라고. 지금까지 우리 학교 측에서 정말 많이 참아드렸는데 이제 차차 아시게 될 거예요. 음? 법이 얼마나 무서운지. 예. 자, 다음 오장근 노조위원장님 잠시만 일어나 보십시오. 잠깐만 일어나세요. 아, 일어나세요.
자, 우리 오장근 위원장님한테 박수! 65점! 야, 낙제점 간신히 넘기셨네. 야, 대단하십니다. 어? 대단하세요.
실장님, 이것 좀 보시죠.
바쁜 뭔데? 잠깐만, 이거 나 아니야? 이거 뭐냐? 잠깐만. 야, 잠깐만. 야, 이게 뭐야? 야, 뭐? 야, 잠깐만. 야, 이거 누가 시험 시간에 핸드폰 사용합니까?
시청자 수가 장난 아니야. 대박이야 지금.
야, 카메라 찾아, 카메라 찾아. 야, 그 카메라 구석구석 찾아봐. 카메라 찾아. 나 이거 찾고 말 거야, 내가.
우리 장아찌들 도대체 왜 이 학교에서 이런 일이 벌어지고 있는지 궁금하셨죠?
뭐야?
마침 주동자라고 해야 되나?
당신 뭐야?
아니 끄나풀?
야, 치워, 치워!
여튼 그런 분이 여기 있으신데 한번 인터뷰 해볼까요?
치워! 뭐야? 아우, 씨, 또 카메라.
아니 바빠? 어? 아니 이것 좀 봐봐. 뭔데? 요새 내가 자주 보는 채널인데 지금 라이브에 내가 졸업한 학교가 나오네. 아니 이거 산재 전문 채널인데 <laughs> 얘들 오늘 완전 포텐 터졌는데?
아, 뭐 하는 거야, 여기서?
제가 묻고 싶은 질문인데요. 그쪽은 지금 뭐 하시는 겁니까? 업무와 연관도 없는 걸로 시험을 치는 것도 모자라 그 시험 점수를 핑계 삼아 해고까지 하셨다는데 사실인가요? 그뿐인가요? 시험을 보기 위해 미화원분들께 엘레강스한 옷차림으로 올 것을 강요했다면서요.
뺏어, 뺏어!
카메라 치우세요.
치우시라고요!
카메라.
아이고.
이미 영상으로 보셨겠지만 지금 이곳엔 시험을 보기 위해 모인 미화원분들로 가득 차 있습니다. 보고도 믿기지 않은 광경이 지금 제 눈앞에 펼쳐지고 있는데요. 참으로 창의로운 갑질이 아닐 수 없습니다. 이게 명실상부 우리나라 최고의 대학이라는 곳에 민낯입니다. 우리 장아찌들아! 잠깐만, 장아찌! 아니, 우리 장아찌. 감사합니다.
감사? 아, 야, 또, 아우, 정말, 씨.
항상 썸네일이 고민이었었는데 우리 실장님이 방금 만들어주셨잖아요.
좋아요. 좋습니다. 자, 나 이거 그냥 안 지나갑니다. 이거 불법 촬영에다가 업무 방해에다가 지금 초상권 침해하고 계시는 거고. 경찰 불러.
예, 예.
아저씨는 뭘 그렇게 잘하셨길래 큰 소리세요?
응?
에? 이게 이 상황이 지금 정상이라고 생각하세요? 학생들 위해서 열심히 일하는 분들 모셔다가 이런 거 하는 거 안 부끄러우세요?
<laughs> 아, 예, 저는 부끄러운 행동을 한 적이 한 번도 없고요. 아니, 같은 조직 구성원들끼리 기본 소양 좀 키우자는데 그게 그렇게 잘못된 겁니까? 어? 그게 잘못된 거라고 생각하십니까? 어? 그리고 아니 뭐 시험 내가 뭐 협박했어요? 협박했냐고? 다 자발적으로.
자발적? 자발적으로래요. 와, 진짜 어이없네. 이것밖에 선택할 수 없는 분들한테 강요하는 거. 그게 바로 협박이에요. 협박뜻 모르시나?
나 말하고 있었잖아. 나 말하는 중이었잖아.
아, 네.
어? 이렇게 아나무인이고 경우도 없고. 좋아, 나 당신들이랑 안 말할 거 없고 당신들 나 상대 안 할 거고 그냥 우리 법대로 합시다. 좋아, 법대로 하자고.
좋습니다.
어?
법대로 하시죠.
아니, 또 너예요?
네, 또 접니다. 다들 아시다시피 전 노무진 노무사 사무소의 대표 노무사 노무진입니다. 근로기준법 제76조의 2 사용자 또는 근로자는 직장 내에서의 지위 또는 관계 등의 우위를 이용하여 업무상 적정 범위를 넘어 다른 근로자에게 신체적, 정신적 고통을 주거나 근무 환경을 악화시키는 행위를 해서는 아니 된다.
그래서 책 좀 읽고 오셨나 봐요. 아니, 그래서 내가 뭐 법을 뭐 어기기라도 했다는 겁니까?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
예! 청소 업무와 아무런 연관이 없는 쓰잘데기 없는 시험으로 업무 적정 범위를 넘었고 지금 이러한 모든 것들이 다 직장 내 괴롭힘에 해당합니다. 또 시험 점수를 공개적으로 까서 명예훼손도 하셨고 재물손괴도 하셨네요.
비싼 거야, 저거.
배우셨다는 분이 설마 이런 간단한 법도 모르실 리... 모르세요?
부지런히 배우고 깨우쳐 널리 인간을 이롭게 하라. 아무리 창학정신이 훌륭한 대학교 나오면 뭐하나. 하는 짓이 이 모양 이 꼴인데. 이거 보세요. 이거. 어? 우리가 없으면 학교가 제대로 돌아가지도 않는데 우리가 시키는 대로 굽신굽신거리고 바보 마냥 당해주니까 그래도 되는 줄 알고 그래도 되는 사람인 줄 알고 이렇게 지가 고용인 양 뭐냐 하면서 괄시하잖아요.
옳소, 옳소.
아이고, 맞는 말이요. 우리가 물러나면 물러날수록 양보하면 양보할수록 이 사람들은 더 목소리가 커지고 더 눈을 부라리는 거 봤잖아요.
학교에서 또 뭔 짓거리를 할지 모르겠지만 저희가 잘 지켜볼 거니까 이제 편히 쉬셔도 돼요.
고마워. 덕분에 마음 편히 갈 수 있겠어.
아닙니다.
저 많은 별이 반짝이듯이.
Don't be a hero. 던져버린 주사위와.